9월에 치러진 고3 모의고사 수학 20번 풀을 거예요. 근데 이 문제 풀기 전에 여러분이 아셔야 하는 거 몇 가지만 여기다가 정리 좀 하고 갈게요. 이렇게 원이 있고 원에 내접하는 삼각형이 있을 때 여러분들이 사인 공식이랑 코사인 공식을 아셔야 이 문제를 풀 수 있어요. 일단 이 외접원의 반지름을 R이라고 하면, 그리고 꼭지점은 ABC, 그 다음에 마주보는 변의 길이는 소문자로 이렇게 하면 여기서 사인 공식은 사인 A분의 A는 이렇게 마주보는 변의 길이, 사인 B분의 B, 사인 C분의 C는 2R 이거랑 같다. 이게 사인 공식이고, 그 다음에 코사인 공식은 코사인 A는 변형 공식으로 2BC분의 B제곱 더하기 C제곱 빼기 A제곱, 이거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원이 있고 원 밖에 이미, 그러니까 원 안에 어떻게 생각, 원 밖에서 한 점에서 원을 통과하는 직선 두 개를 이렇게 그렸다고 치면 여기 지금 만나는 점이 이렇게 있잖아요. 네 개 원 안에. 그쵸? 그러면 아까 우리 상황 문제에서 주어진 상황처럼 이렇게 원 내접하는 사각형이 생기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뭐가 성립을 하냐면, 일단은 요 각은 하나 공통으로 있고 사각형이 서로 마주보는 각끼리 더하면 180도인데 여기는 평각이기 때문에 이 각이랑 요 각을 더하면 180도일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 요쪽 각이랑 여기 요 각이 서로 같아요. 그래서 삼각형, 요쪽 삼각형, 이 원 밖으로 삐져나온 이 삼각형이랑 그다음에 원 안까지 포함하는 이 커다란 삼각형이랑 서로 닮음이에요. AA 닮음. 그래서 여기서 닮음 B를 써보면 어떤 식이 성립하냐면 요 길이 곱하기 요 길이는 요 길이 곱하기 요 길이랑 같다. 뭐 이런 게 성립을 해요. 그래서 이 정도를 알면 문제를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보면 사각형 ABCD가 한 원에 내접하고 AB 대 CD는 1대 3이고 BC는 AD보다 작고 직선 AB랑 CD가 만나는 점을 원 밖의 점 P라고 하고, 그러면 삼각형 여기 BPC가 생겼는데 얘네들의 길이의 비가 7대 5대 루트 14래요. 그리고 AD는 4루트 13이면 삼각형 BPC의 외접원의 반지름을 구하는 과정이다. 이게 과정이 있으니까 문제 어떻게 풀지 우리가 생각할 필요 없이 이 과정을 따라가면서 네모넣기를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자, 뭐라 했냐면 각 BPC를 세타라고 할 때 여기를 세타라고 하고 이 삼각형 세 변의 길이의 비가 주어졌고 여기 비례상수를 K로 놨으니까 우리도 K로 쓸게요. 여기 7K, 5K, 그 다음에 여기가 루트 14K 해서 코사인 법칙을 쓴 거예요. 그쵸? 그래서 코사인 세타는 뭐 BC 제곱 이렇게 해서 쭉 구했더니 7분의 6이 나왔어요. 우리는 구할 필요 없이 얘를 믿고 따라갈게요. 그런 다음에 또 여기서 AB 대 CD의 길이의 비도 문제에서 1대 3이라고 주어졌는데 이번에는 비례상수를 L을 써서 쓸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L이면 여기는 3L이라고 쓸 수 있는 거죠. 1대 3이랬으니까.
자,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삼각형 BPC랑 그 다음에 DPA가 닮았기 때문에 요각이 C각, 이쪽 A각이랑 똑같고 이쪽 B각은 여기 D각이랑 똑같아서 닮은 비대로 하면 어떤 식이 성립을 할 거냐면 여러분 여기다가 길이를 대입해서 내항의 곱이랑 외항의 곱이 같다 해도 되고 우리 그냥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라고 했어요? 여기 7K 곱하기 그 다음에 여기 7K 더하기 L은 5K 곱하기 5K 더하기 3L 이거랑 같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거 그냥 써도 되고 여러분 편한 대로 하세요. 여기다 쓸게요. 7K 곱하기 7K 더하기 L이 5K 곱하기 5K 더하기 3L 이렇게. 자, 그래서 이걸 풀면 7, 7에 49K 제곱 더하기 7KL은 5, 5, 25K 제곱 더하기 15KL. 그래서 K제곱항은 좌변으로 7KL 항이 우변으로 이항을 하면 마이너스 25K제곱이니까 24K제곱은 여기 8KL 이렇게. 그럼 K는 비례상수라서 0이 아니니까 K분의 1을 곱해주고 또 8분의 1을 곱해주면 L은 3K 이렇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가는 3을 구했어요. 그런 다음에 닮은 비로 나를 구하면 되는데 여기 삼각형 닮은 비 누구 대 누가 닮았냐면 여기 BPC랑 이 커다란 삼각형 APD가 닮았는데 대응하는 길이의 비가 뭐가 될 거냐면 지금 여기 점각하고 세타각 이 7의 길이에 해당되는 BPC에서 BP에 해당되는 길이랑 그 다음에 APD에서는 어디에 해당되는 거냐면 점하고 세타각이니까 요 길이에 해당되겠죠. 그래서 7K 대 5K 더하기 3L인데 여기 L이 3K를 했으니까 3L은 여기다 3K를 대입하면 9K가 되죠. 그래서 7K 대 5K 더하기 9K. 그럼 얘는 14K이기 때문에 7K 대 14K니까 1대 2가 닮은 비예요. 그래서 나는 2 이렇게. 그쵸? 그런 다음에 여기 지금 우리가 이제 뭐 하면 되냐면 삼각형 닮은 비가 1대 2라는 거 알았는데 여기 AD가 얼마라고 했냐면 문제에서 4루트 13이라고 여기 주어졌죠. 그러면 아까 여기 세타고 여기 기억이 안 나는데 이렇게 놓으면 여기 점하고 가위표에 해당되는 길이가 요 삼각형 BPC에서는 BC에 해당되는 거잖아요. 그죠? 삼각형 APD에서는 AD에 해당된다면 그래서 여기가 4루트 13이면 1대1 있으니까 얘는 반이겠죠. 그래서 얘는 2루트 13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러면 이제 다 왔어요. 여기 삼각형, 요 삼각형에서 세타, 코사인 세타 값도 알고 그다음에 마주보는 변의 길이를 알아요. 그러니까 사인 공식으로 외접원의 반지름을 구할 수 있어요. 그쵸? 사인 공식 어떻게 된다고 했냐면 사인 세타분의 마주보는 변의 길이 2루트 13은 2r 이렇게 된다 했죠. 근데 코사인 세타를 알면 사인 세타는 어떻게 구하냐면 49분의 66에 36 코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사인 제곱 세타는 1이니까 사인 제곱 세타는 49분의 13일 거예요. 그리고 사인 세타는 풀마 7분의 루트 13인데 이 삼각형 안에 있는 각들은 다 180도보다 작으니까 7분의 루트 13 믿고 써도 되죠. 그래서 여기 사인 세타는 7분의 루트 13 이렇게. 그럼 루트 13 약분되고 2 약분하면 R은 7. 그래서 여기 R은 7. 그런데 가 더하기 나 더하기 9 다 더했으니까 3 더하기 2 더하기 7 하면 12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